실제 아파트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. 들어오시죠. 방 하나, 거실 하나, 화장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되게 시원시원하게 설계를 잘했습니다. 뭐 여기는 이제 베란다고요. 그리고 이제 베란다 반대쪽에는 이제 거실인데요. 거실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거실에는 이제 화장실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. 화장실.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혼자 살거나 둘이 살거나 충분합니다. 셋이서도 살 수도 있겠는데요. 그리고 이제는 주방입니다. 주방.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일장으로 동선이 됐고요. 위에 상부장, 밑에 하부장 다 수납 공간이고요. 제가 위에 상부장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주방 반대쪽에는 이제 냉장고를, 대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게 자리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위에도 다 할 수 있게 수납 공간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방을 보시겠습니다. 방. 방에도 창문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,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. 신발장도 넉넉하게 신발을 보관할 수 있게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